Over the past ten thousand years. 지난, 과거에 지난 만 년에 걸쳐서 over이라는 게 뭐뭐 이상도 있지만은 어떤 기간으로 봤을 때는 뭐뭐에 걸쳐서도 있어요. 호모 사피엔스는요. have 피피죠. 비동사 대신에 grow가 썼나요? Be accustomed to 뭐뭐에 익숙하다인데 grow가 썼기 때문에 비동사가 아니라 grow는 점점 뭐뭐에 익숙해졌다. 그쵸? 여기 to가 전치사예요. to 부정사가 아니고요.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뒤에 ing 와야 되는 거 이거 중학교 때 많이 봤었죠. 아주 익숙해졌습니다. To being 인 것에 the only human species 유일한 인간 종이라는 것에 익숙해졌습니다. So A that B죠. So A that B. 아주 뭐뭐해서 그래서 그래서 뭐다? It's hard. 어렵습니다. It's hard for A가 to B 하는 것은 for us 우리가요. To think of 무엇을 생각하는 거? Any other possibility. 어떠한 다른 가능성을 생각하는 것. 다른 인간 종이 있겠지라고 다른 가능성을 생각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Our lack of 어떤 부족. Brothers and sisters 형제 자매들의 없는 것, 부족한 것은 makes 만듭니다. Makes it easier. 그것을 it 가목적어죠. 뒤에 to 진목적어 나오죠. Makes it easier. 더 쉽게 만듭니다. To 뭐 하기를? Imagine. 상상하는 것을요. Then 뭐라고? We are the best example. 우리가 최고의 example. 예구나. 우리 최고의 사례구나. Of creation. 창조물 중에 아주 최고의 예시구나. 라고 상상하는 것이 상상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요. 뭐가? 주변에 형제 자매가 없는 것들. 그러니까 비슷한 호모 사피엔스 말고 다른 어떤 종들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죠. 가능성이 없다고 그랬죠. 그런 것이 없는 것. 그것의 부족이요. 또 that 나왔죠. 아까 so A that B 나왔었는데 또 한 번에 더 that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that 뭐하다? Charms. 그 매력이, 매력이 separate 분리시킵니다. 우리를 from 뭐랑? The rest of the animal kingdom. 동물의 어떠한 왕국의 다른 나머지 동물들과 분리를 시킵니다. 인간이라는 것은 뭐 생물학적으로는 똑같아 보이지만은 전혀 다른 동물들과는 분명 다른 창조물의 한 예시고 가장 최고다라고 별개다라고 구분을 하는 거죠. When Charles Darwin이 indicate 뭔가를 가리키다 또는 시사하다라고 하죠. Then 뭐라고? Homo sapiens라고 아 Homo sapiens는요 was just another kind of animal. 그냥 또 다른 종류의 동물이야 라고 시사했을 때 people were outraged. Outraged. 격분한 outraged. 아주 사람들은 굉장히 격분했습니다. 뭐 우리가 동물이라고? 라고 생각을 하면서요.
Even 심지어는요, today 오늘날에도 many refuse to believe it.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믿기를 refuse 거절합니다. 거부합니다. 거절하다 거부하다 두 가지 뜻이 있죠. Refuse. If the Neanderthals had survived. 만약에 Neanderthals, 우리 흔히 네안데르탈인 음, 들어봤나요? 네. 인종의 구조 중에 한 명 한 명 step step 단계 중에서 예, 네안데르탈인이 있죠. 네안데르탈인이 has survived 살아남았다면 we still imagine 우린 여전히 상상할까? Ourselves가 to be 이다고 a creature apart, apart 별도의 개별적인 독특한 어떤 특별한 뜻도 돼요. 특별한 어떤 창조물이라고 a creature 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상상이라도 할 수 있을까? Perhaps 아마도 this is exactly why, this is why 이것이 뭐뭐 때문일 거야. Our ancestors 우리의 선조들이요 wiped out 지워버린 흔히 완전히 없애버린 전멸시켜버린 the Neanderthals 네안데르탈인을 완전히 전멸시켜버린 그러한 이유가 바로 정확히 이것이다. 어떻게 보면은 호모사피엔스 그 이전의 단계의 그러한 인간의 모습들을 봤을 때는 굉장히 원숭이를 닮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 단계를 봤을 때, 아, 사람도 뭐 그냥 동물이었네 라고 원숭이 과 중에 하면 뭐 침팬지나 아니면 고릴라 그런 종들 중에 하나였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 단계를 없었다라고 지워버리는 그러한 단계를 없고 그냥 인간은 지금 딱 보는 우리가 흔히 지금 모습과 굉장히 비슷한 호모사피엔스가 바로 우리 인간의 조상이고 원래 모습이다. 다른 동물들과는 다른 원숭이과랑은 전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은 거겠죠. 그래서 지웠겠죠. They were too familiar. 그것들은 너무 익숙했어요. To ignore. 무시하기에는 너무 익숙했어요. 인간하고 좀 많이 닮았으니까. 그런데 too different. 너무나 달랐어요. To tolerate. 뭐 하기에는 너무 우리가 견디다 의미인데요. Tolerate. 아, 그렇구나라고 인내하면서 이해하기에는 다시 말해서 용인하기에는 너무나 달랐습니다.